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28장 19절에서 28절 말씀인데요. 정의로운 자, 정의로 삽시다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5월부터 시작되었던 잠언 묵상이 이제 일주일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잠언을 잘 묵상하고 계셨습니까? 저는 잠언이 다른 장르에 비해서 너무나도 많은 주제가 한 본문에 들어있고, 또 어제 묵상이 오늘 묵상 같고 내일 묵상도 다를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 참 쉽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묵상하면서 과연 묵상이 뭘까라는 질문을 계속 스스로에게 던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나름대로 묵상에 대해서 정의하는 머무름에 대해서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말씀 앞에, 말씀으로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이 묵상이 아닐까 생각해보는 거죠. 여러분, 남은 일주일도 잠언 묵상 화이팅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정의에 대한 내용을 많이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의. 특별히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주제죠. 어제 본문부터 무엇이 정의인가? 정의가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어제 본문에서는 정의는 악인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악인이 스스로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정의는 오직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찾는 것부터가 정의의 시작인 것이죠. 그러면 정의로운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20절을 보면 끈기와 성실로 소득을 얻습니다. 그리고 21절 말씀에 의하면 차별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이것을 우리말 성경에는 사람에 따라서 차별하는 것은 좋지 않으니 사람은 한 조각 빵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23절에는 아첨하지 않고 정직한 말을 하는 사람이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정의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담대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불안하고 평안함이 없는데 정의로운 사람은 두 다리 뻗고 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당연히 정의를 추구하면서 살아야죠. 하나님을 찾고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악한 눈이 있는 사람, 즉 어리석은 사람은 재물에 눈이 멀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부자도 한순간에 가난해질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소득을 가지고 있느냐를 보시지 않고 얼마나 복음의 정신대로 살았느냐를 보시는 것이죠. 얼마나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았고 또 얼마나 죽어가는 사람들을 건져냈는지에 관심이 있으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최고의 계명이 정의라는 개념 속에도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악인이 깨닫지 못하는 정의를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의롭게 살 수 있는 힘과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악을 분별할 수 있고 또 그것을 거부하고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높은 자리에 앉았을 때만 정의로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어디든지 정의롭고 화평스러운 상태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 곁에 있는 이들에게 정의와 평안함으로 선한 영향을 미치는 저와 묵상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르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